지금 K5 런칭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 이제 신차 뒤에 이렇게 서 있고요. 이 새로운 3세대 K5 디자인 먼저 보시죠. 굉장히 파격적이지 않습니까? 이 앞모양이 와, 예전하고 완전 달라졌어요. 이제 K5 하면 디자인이 항상 이슈가 됐는데 이번 3세대도 디자인이 역시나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요 강렬한 이 모양, 이 DRL이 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심장 박동 그래프 있잖아요. Vital sign, 그거를 형상화한 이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그릴, 이것도 굉장히 멋있죠. 근데 이 디자인이 상어 비늘, 상어의 스킨, 이제 상어 피부, 약간 그런 거를 또 형상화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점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기아 로고가 이 보닛 위로 올라왔죠. 이 앞에는 카메라가 들어가고요. 번호판 자리하고요. 여기 큼지막한 레이더가 설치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릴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요 정도는 이제 한 뼘 정도 양쪽에 이거는 막혀 있고요. 가운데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이제 완전히 다 뚫려 있고요. 그래서 차가 이제 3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되면서 이제 저중심 설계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아랫부분에 좀 더 집중할 수밖에 없고, 그래야 이제 공력 성능이 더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앞모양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일단 3세대 K5를 설명할 때 보는 즐거움, 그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잊혀지지 않는 강렬하고 혁신적인 외관, 미래지향적인 실내, 뭐 이제 그렇게 강조를 하는데, 외관 디자인 먼저 보시죠. 일단 뭐 미리 공개된 이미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파격적이죠. 굉장히 강렬하고요. 일단 그리고 요 부분이 그동안에는 이제 호랑이 코 그릴이라고 했죠. 타이거 노즈 그릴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얼굴 전체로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이거 페이스로 진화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헤드램프가 그릴 안쪽으로 파고들었죠. 이 디자인 이제 현대기아차가 이제 특허를 내서 이 디자인을 이제 계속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신형 그랜저도 뭐 아시겠지만 이제 그릴이 굉장히 넓어지고 헤드램프가 그릴 안쪽으로 파고드는 디자인을 갖췄죠. 이 K5도 마찬가지로 그릴과 이 헤드램프가 이어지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샤크 스킨 설명 있고요. 그리고 주간 주행등 설명 있고요. 그리고 이 프론트 범퍼가 그 쾌속선 있잖아요. 쾌속선이 이렇게 막 파도를 일으키면서 나아가는 그런 배 앞모습, 그런 모습을 좀 약간 형상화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이시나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일단 길어졌죠. <laughs> 넓어졌습니다. 휠베이스가 요 앞바퀴부터 뒷바퀴 요 사이 거리가요, 축거라고 하죠. 축과 축 사이의 거리, 휠베이스라고 하는데 이게 2850mm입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50mm가 더 늘어났죠. 뭐 겨우 5cm 늘어난 거 아니냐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이 휠베이스가 5cm 늘어나는 건요, 실내 공간에서는 10cm 이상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만큼 이제 실내 공간이 넓어졌다는 겁니다. 특히 뒷좌석이요. 그래서 일단 전폭도 25mm가 늘어났죠. 옆으로 이제 너비가 더 넓어졌고, 그런데 이 전고 높이가 1445mm입니다. 그러니까 길고 넓어졌는데 더 이제 자세는 낮아진 그런 K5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옆에서 보면 이 캐릭터 라인하고 루프 라인, 요게 형상이 그대로 보이죠. 뒤까지 쭉 이어지는 이 fastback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요새 현대기아차가 이제 많이 추구하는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적 특성이라 그러면 이 크롬 라인이거든요. K5가 전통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 크롬 라인이 여기서 보통은 이제 그 전까지는 이제 여기서 끝났죠. 근데 이게 아주 굵직한 이 크롬 라인이 트렁크를 따라서 이어집니다. 와, 그래서 마치 이 유리가 여기까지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플라스틱 장식이거든요. 예전에 폭스바겐 CC가 유리를 크게 보이게 하려고 이제 같은 방식을 썼습니다. 뭐 디자인은 뭐 참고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은 투명으로 보이지만 여기 썬팅들 많이 하시죠? 여기 썬팅하게 되면 이제 까맣기 때문에 이제 일체형으로 뒷유리가 여기까지 내려온 듯한 멋진 스포츠 쿠페를 보고 있는 듯한 그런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후면부 디자인, 이것도 앞에서 DRL 이제 주간 주행 등의 그 vital sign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패여 있네요. 와, 입체적으로, 이것도 이 케이스가 입체적으로 이렇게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봤을 때는 잘 몰랐는데 이게 그냥 이렇게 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파놨고요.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파놨습니다. 둥글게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파여져 있고요. 이것도 신형 그랜저에서도 이제 이런 식의 디자인을 보여줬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윗부분이 리어 스포일러 역할을 하면서 차 아래를 눌러주게 되고요. 그리고 이 리어 디퓨저 이렇게 멋있게 생겼죠? 아래에서 올라오는 공기 빠르게 지날 수 있도록 이렇게 디퓨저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도 이제 뭐 와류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다 매끈하게 흘러나갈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 <laughs> 절취선. <laughs> K7 때 뭐 이거 가지고서 뭐 자꾸 접고 싶어요 뭐 그런 말씀들 많이 하셨는데, 뭐 선 맞춰서 뭐 접고 싶다는 얘기도 있었고, 그쵸. 여러 이유가 여러 가지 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K7보다는 약간 더 좀 더 뭐랄까 익숙해져서 그럴까요? 좀 더 자연스러워졌거든요. 그리고 이 트렁크 여는 버튼은 이제 이 로고를 눌러서 하는 게 아니라 요 옆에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날개 형상으로 좌우가 연결된 요 디자인, 이런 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요 램프 이렇게 켜져 있는 이 모습, 밤에 봤을 때 굉장히 예쁘고 멋있을 것 같습니다. 와, 이게 점점 이제 디자인이 이제 과감해지고 있죠, 정말. 리어 범퍼, 이 뒤에 이 머플러는요, 요 아래에 있거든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요. 하나가 있죠. 요쪽에 있고, 요거는 가짜입니다. 막혀 있죠. 디자인만 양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근데 요 디퓨저 그대로 있고, 요 부분도 에어 벤트가 있는 것 같지만, 통로가 있는 것 같지만 이제 막혀 있습니다. 휠도 좀 볼까요? 이제 프론트 휠을 좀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235, 45R18 규격의 타이어가 끼워져 있고요. 피렐리 타이어죠. 피렐리 P0, 이거 소나타에도 들어갔었고요. 이거 비싼 타이어가 막 들어갑니다. 이 휠 크고 뭐 타이어 이런 거 수입 타이어 다 좋은데 유지비 <laughs> 걱정도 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도 고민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휠도 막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디자인이. 휠 청소하시는 분들, 직접 하시는 분들은 약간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3세대 플랫폼으로 바뀌면서 이 사이드 미러 위치가 달라졌죠. 그 전에는 요 유리 부분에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3세대로 바뀌면서 이제 요 도어에 붙어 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뭐 플랫폼이 아직 바뀌지 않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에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소나타처럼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이게 요즘 나오는 차들의 추세고요. 실내 어떠세요? <laughs> 카메라 한번 쫙 먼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대시보드가 요 이 클러스터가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뀌었는데요. 이게 모니터입니다. 이게 12.3인치 클러스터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거랑 이어지는 게 이제 10.3인치인가요? 이 모니터가 적용이 됐죠. 10.25인치입니다. 정확히는. 그리고 지금 비 오는 하루, 이 자연의 소리 기능이 들어가서 뭐 그 기능을 이용을 하고 있는데, 밖에 날씨는 굉장히 좋은데 빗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 앉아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문을 안 닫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그쪽도 있어요. 저기 보시면 도어 스위치 있죠. 그 앞에 손잡이가 있습니다. 도어 핸들이죠. 예, 거기요. 그걸 잡아서 멀리 문이 이렇게 열렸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손이 안 닿잖아요. 문이 엄청 넓게 열리거든요. 근데 손이 여기까지는 안 닿잖아요. 근데 이게 있어서 이렇게 잡아 당길 수가 있습니다. 이거 아이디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손잡이라서 보통은 그 손잡이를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차는 끝까지 굉장히 많이 열립니다. 거의 직각에 가깝게 문이 열리기 때문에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어서 닫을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런 점은 아이디어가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타공 시트 디자인 굉장히 잘 나왔고요. 다 레이저 그 기계로 이제 정밀하게 가공이 된 그런 타공 가죽이죠. 그리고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 다이얼식 이제 변속 노브입니다. 변속 다이얼이죠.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을 하라고 <laughs> 이렇게 뜨고요. 이 선루프를 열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마감이 잘 되어 있어요. 이쪽 바깥쪽에 프레임도 있고요. 요 유리를 단단히 막아주는 요 금속 프레임, 그리고 바깥에 또 커버가 또 씌워져 있고요. 이제 신형 그랜저, 소나타, 뭐 요새 나오는 차들이 다 이렇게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 안쪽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와, 훌륭합니다. 이제 뭐 썬루프에서 뭐 과감하게 뭐 고압 세차를 한 다음에 이런 부분에 막 물 묻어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들 하실 텐데요. 뭐 이 안쪽으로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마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 가운데 이 프레임도 있어서 이제 강성도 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일단 실내 디자인 좀 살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 12.3인치 대화면 클러스터고요. 이게 테마를 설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 테마 관련된 거는 저 옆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신규 그래픽이 들어간 사용자 인터페이스, 그래서 뭐 시각적인 즐거움을 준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뭐 이런 거는 이제 요즘 나오는 차들 현대기아차에서 굉장히 비슷하게 적용이 되죠. 요 세부 디자인은 조금씩 다릅니다. 폰트도 좀 다르고요. 컬러도 좀 다르고, 그리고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가죠. 여기 있고요. 그리고 저 도어 부분에도, 도어 부분에도 적용이 되는데, 지금 이거를 어떻게 켜는 거죠? 일단 환경 설정 어디에 있을까요? 차량 라이트, 실내 무드 조명, 여기서 밝기 최대로 돼 있고요. 지금 이 옆에는 안 들어왔는데 여기 어떻게 켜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어떤 차는 여기가 꺼져 있고 옆에만 켜져 있기도 했거든요. 이게 실제 주행 상황이 아니라서 배터리 방전 막으려고 이렇게 꺼진 걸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자식 변속 다이얼, shift by wire, 이제 버튼이 아니라 이 다이얼식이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이 돌리는 느낌이 그냥 막 헛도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묵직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탄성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돌릴 때 느낌 좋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그리고 요 위에 요 커버는 돌아가지 않고요. 요 아래 요 핸들 부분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하십시오.
그리고 요 P는 파킹 버튼 누르게 되면 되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을 게 요 에어컨인데요. 공조장치가 요 프론트와 리어 요 버튼만 물리적인 버튼으로 밖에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딸깍딸깍 누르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가볍게 갖다 대면 터치가 됩니다. 이건 혹시 예, 뭐 이거 손으로, 예, 그냥 위에가 이게 감광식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예, 그냥 이렇게 뭐 이런 종이를 갖다 대더라도 이게 켜지잖아요. 그리고 뭔가 햅틱 반응, 뭔가 진동이 있어서 뭔가 느낌이 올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소리로 안내를 해줍니다. 그래서 오토가 3단계로 이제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온도 조절, 이렇게 띠띠띠띠띠 하면서 소리가 들리죠. 공기청정 모드도 있고요. 지금 공기 상태가 뭐 좋은 걸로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이게 다 터치입니다. 뭐 실수로 그냥 이렇게 딱딱하도 막 눌릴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쓰시다 보면 이제 조금씩 적응이 되실 것 같고요. 이런 부분도 이렇게 장식을 멋있게 해놨습니다. 요런 느낌. 약간 앞에서 보여줬던 그 vital sign, 그리고 리어 램프에서 이어진 그런 테일 램프, 그런 테마가, 디자인 테마가 여기도 녹아 있는 거죠. 자, 이제 저 옆에 차로 이동해서 실내 기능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그 테마형 클러스터라고요. 지금 요 뒤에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멋진 평원을 달리는 그런 느낌. 이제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상상 다 해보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느낌을 내 차에 어떻게 한번 넣을까, 그런 고민의 결과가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10가지 상황이 있거든요. 낮에 맑음, 그리고 낮에 흐림, 그리고 낮에 비, 그리고 낮에 눈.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이게 계기판입니다. 디지털 클러스터고요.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지금은 낮에 비가 오고 있는 상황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게 계기판에 내가 운전할 때 앞에 딱 보여진다. 하, 신기하죠? 네, 실제 차에 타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계기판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지금은 낮에 맑은 날씨의 낮입니다. 그 테마가 들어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또 바뀌었어요. 이게 자동으로 바뀌는 건 아니고 저희가 설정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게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또 달라질 수도 있고요. 아까 저기 테마 클러스터라고 해서 아까 저기 밖에서 보셨잖아요. 여기 써있네요. 클러스터는 기능 이해를 돕기 위해 연출되었습니다. 요것만 보라는 거죠. 자, 다른 차로 <laughs> 가시죠.
그리고 이 차는 2.0 가솔린 모델인데 트렁크가 와, 넓습니다. 광활하네요. 그리고 이 위쪽은 천으로 마감은 안 해놨어요. 이 급에서는 이 위까지 마감을 잘 안 하죠. 저기까지 하면 이제 또 가격이 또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 트렁크 이 판 요 아래도 이제 이렇게 흡음재를 좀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들게 되면 요 아래는 비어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여기 타이어가 들어 있었죠. 근데 요새는 이제 타이어 리페어 키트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거는 이제 전시차라서 이제 그 기능은 이제 실제 시승할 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그게 없어요. 손잡이가 없어요. 이 차 문 닫을 때 이 안에 뭔가 손잡이가 있잖아요. 트렁크 닫을 때. 근데 그게 있어도 뭐 그냥 이렇게 닫는 분들 많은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있으면 잘 쓰거든요. 저희 와이프도 잘 쓰고요. 근데 아쉽습니다. 유리 뒤에 고무도 있어요. 조금 수입차들에 비해서 얇고 좀 짧긴 한데 그래도 이런 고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입구 살짝 좁은 듯한데 높이랑 이 면적으로 보면은 살짝 좁은 듯 하면서도 이 속 안에는 굉장히 넓거든요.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 네, 그래요. 여기 온 김에 한번 이거 보시죠. 뒤에 요 햇빛 가리개 sun visor 여기 있고요. Sunshade죠. <laughs> 발음도 안 돼요. 요 햇빛 가리개가 여기 있고요. 이렇게 수동식 sunshade가 있고요. 이 옆에 이 인조 가죽에다가 요 스티치를 잘 멋있게 장식을 해놨습니다. 요 박음질이 멋있고, 요거는 가짜나무예요. 플라스틱인데 진짜 같죠? 요 크렐 오디오 들어있고, 여기는 아마 컵은 안 들어가고요. 작은 생수통 있죠? 그 정도는 여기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잡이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쉽게 닫을 수가 있고요. 제가 이쪽으로 갈까요? 좋습니다. 신형 그랜저만큼 광활한 실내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신형 소나타랑 비교하자면 딱 비슷하죠. 거의 그 느낌이고요. 지금 의자가 굉장히 뒤로 많이 와 있습니다. 요 walk-in 스위치로 좀 앞으로 밀어 보겠습니다. 요게 요 정도면 앞사람이 여유있게 탈 수 있을 정도의 포지션이고요.
이 무릎 공간, 그리고 요 아래 발을 좀 뻗었을 때 시트 아래로 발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 발 공간, 그거 굉장히 좋습니다. 발 공간이 살짝 어중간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발 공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트를 고정해주는 그 레일이 있잖아요. 이제 그 부분, 그 레일이 있고 그 아래 옆에 돌출된 부분이 있는데, 레일을 고정해주는 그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 부분 약간 그리고 이제 이 가운데는요 컵홀더가 있고, 팔걸이. 그리고 이제 요새 나오는 차들이 fastback 디자인이잖아요. 루프부터 시작해서 트렁크까지 디자인이 이렇게 쫙 이어지잖아요. 트렁크까지. 그래서 이 지붕이 문제입니다. 2열의 머리 공간, 이게 굉장히 문제거든요. 그래도 현대기아차는 2열 공간, 특히 헤드룸 뽑아내는 게 이게 기가 막힌 회사입니다. 자, 2리터 가솔린 엔진입니다. 짜잔. 잘 보시면 흡기가 여기서 그릴을 통해서 이 부분을 올라오게 되고요. 그리고서 쫙 가서 여기 이렇게 필터 커버가 여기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정비하기가 쉬워지잖아요. 그리고 여기 CVBL 있고 요 커버, 엔진 커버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마감, 예전보다는 확실히 깔끔하게 잘 좋아졌습니다. 이 고무는 좀 더 두꺼웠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뒷부분도 이렇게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마감 잘 되어 있고요. 이런 흡차음재, 이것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요 옆에까지 되어 있네요. 저기는 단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요 은박지처럼 보이는 부분이 이게 단열재거든요. 엔진에서 발생하는 열을 차단해주는 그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 보시면은 이제 요 워셔액 통 이런 것도 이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하죠. 예전 같으면 이렇게 이 냉각수 통처럼 이렇게 바깥쪽에 그냥 막 나와 있을 텐데, 근데 이제 이렇게 남는 공간에다 이런 걸 설치를 해 놓으니까 공간 활용도 되고 이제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1.6 터보, 예, 출력. <laughs> 마음이 급해서 그냥 갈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2리터죠. 2리터 가솔린이 1999cc고요. 최고 출력이 160마력입니다. 6500rpm에서 160마력을 내고요. 최대 토크가 4800rpm에서 20kgm 그 정도 성능을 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2리터 그냥 노멀이잖아요. 엄청나게 강한 성능을 보여주거나 그런 차는 아닙니다. 그냥 평범하게 조용하게 탈 수 있는 차고요. 이게 1.6 터보죠. 엔진룸을 보겠습니다.
이 문 여는 기술만 좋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1.6 TGDI 1598cc의 최고 출력이 180마력입니다. 5500rpm에서 180마력을 내는 엔진이 탑재가 됐고요. 2리터 가솔린 엔진보다 20마력이 높죠. 근데 토크는 얼마나 높냐면요, 1500rpm에서 4500rpm에서 최대 토크가 발생하는데 27kgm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순간적인 펀치력이 확실히 1.6 터보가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인 흡기라던가 여러 가지 엔진 구조 굉장히 비슷하죠. 그리고 엔진 사이즈가 약간 비슷하다, 뭐 그렇게 아까 질문을 해주셨는데 사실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작습니다. 여러 가지 뭐 터보차저 관련된 그런 구조물들이 좀 많이 드러나 있어서 좀 뭐랄까요, 좀 커 보인다 그럴까요? 근데 실제로 엔진만 놓고 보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작죠. 엔진 구조가 이제 좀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러 구조물들이 더 추가가 되면서 이렇게 엔진이 좀 꽉 찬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보닛이 낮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설계가 좀 더 타이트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엔진 커버는 요게 고작 이렇게 두 가지 정도 커버라고 하기 좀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여기 뭔가 다 막아놔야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을 텐데, 이제 요새는 이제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것도 뭐 별로 마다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젊은 층이 또 많이 이런 차를 구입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식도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직접 자가 정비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쉽게 만들어졌다. 오픈되어 있으면 훨씬 더 이제 정비 용이성은 훨씬 뛰어나지죠. 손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보면 정비하시는 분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이렇게 1.6 터보 엔진 탑재된 이 1.6 모델을 좀 살펴봤고요. 뭐 1.6 터보나 2리터 가솔린 두 가지 모델 다 뭐 소나타와 비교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제 뭐 성능이라던가 하는 부분은 이제 비슷할 수밖에 없고요. 배기량 대비 1.6 터보 엔진, 이게 좀 더 쭉쭉 밀어주는 맛은 이제 훨씬 있을 것 같고요. 2리터 기본 모델은 그냥 부드럽게 편안하게 타시는 분들이 이제 뭐 자극적인 그런 맛 없이 편하게 타시는 분들이 이제 저 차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LPI 2리터 LPI 모델하고 그리고 2리터 하이브리드, 그렇게 총 4가지 모델로 구분이 되니까요. 뭐 취향에 따라서 충분히 고를 수 있는 이 신형 K5 한번 매장 가서 직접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K5, 신형 K5를 좀 살펴봤는데요. 아주 가볍게 훑어봤습니다. 정말 훑어봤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런데 실제 주행할 때 느낌은 굉장히 또 궁금해졌어요. 이 파워풀한 이런 디자인을 성능으로 어떻게 받아줄지 이제 그런 점이 좀 궁금한데, 그거는 다음에 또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가까운 매장에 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